유리 발수를 한 곳과 안 한 곳의 차이점. 유리 발수를 안 했. 안녕하세요. 달려라 박프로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간만에 비가 시원하게 오고 있습니다. 자, 앞 정면 유리는 유리 발수를 했던 곳이고, 어, 일단 유리 발수를 시작한 곳은 시야가 아주 편합니다. 와이퍼질을 안 해도 깨끗하죠. 자, 운전석문은 유리 발수를 안 했습니다. 일단 시야가 흐릿하고 물이 유리에 다 젖은 상태예요. 일단 시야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. 발수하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? 시야 확보입니다. 어, 이 정도 비면은 와이퍼질을 안 하고 달리면은 물이 다 날아갈 정도니까, 음, 좋습니다.